첫 번째 봐야 되는 게 직선 AB 위에 있고 2AB는 BC를 만족하는 점 C래. 그래서 2AB는 BC. 그럼 얘를 B로 바꿔주는 거야. 그럼 AB 대 BC의 B는 몇 대 몇이 돼야 돼? 1대 2가 돼야 된다라는 얘기야, 얘들아. 자, 그러면 우선은 두 번째는 대략적으로 그림을 좀 그려줘 봐야 돼. 예를 들어서 A라는 점은 1,0이고, 그치? B는 0,2니까 자, B 0,2, A 1,0. 자, A 1,0, B는 0,2. 자, B가 두 번 들어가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B라는 점이 AC를 어떻게 하고 있느냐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 맞아요? B가 지금 두 개가 이렇게 들어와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럼 B라는 점은 AC를 내분할 수도 있고 외분할 수도 있겠다라는 거지. 그럼 만약에 내분점이라면 AC를 1대2로 AC를 1대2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C가 이쪽에 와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고, 이게 x, y가 되는 거야. 이해갑니까? 맞아요? 자, 그러면 AC를 1대2로 내분한 점 B니까 어떻게 표현하는 게 좋을까? 그냥 내분점으로 그냥 풀자, 얘들아. A라는 점 1,0, C라는 점 x, y 1대2로 내분하는 점 0,2. 그러면 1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x 더하기 2 곱하기 누구? 2 곱하기 얘랑 곱해줘야지.
어,
1. 맞아요? 이 값이 얼마가 돼야 돼? 0. 다시 잘 봐.
왜 0이지? 아,
지금 <clears throat> A라고 하는 1,0과 C라고 하는 x, y를 1대2로 내분하는 점 누구야? B잖아. 이게 0,2 이렇게 된다라는 거고요.
순서대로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2 그대로 써놓고 1은 누구랑 곱해줘야 돼? 안 만나는 x. 얘는 1. 이 값이 내분점 x좌표 0. B의 x좌표. 자, B의 y좌표 2는 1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y 더하기 2 곱하기 얼마? 0. 맞습니까? 그래서 어차피 분모는 어차피 0이니까 x 플러스 2는 0. 결국 x는 얼마? 마이너스 2. 옆에다 곱해주면 얼마야 이게? 6은 y, 즉 y는 6. 이렇게 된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 AB가 1대 2다 보니까 이 길이가 1이고요. BC의 길이가 2니까 어디에 와 있어도 되냐면 여기에 C가 와서 BC의 길이가 2가 된다라고 해줘도 되겠지, 그치? 그러면 외분점으로 풀지 말고 그냥 내분점으로 푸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 여기가 그러면 결국 뭐야? 1이 되는 거고, 결국 점 A는 BC를 뭐 하는 거야? 1대1로 내분하는 점, 즉 중점이 되는 거야, 얘들아. 그래서 B의 X좌표와 C의 X좌표 더해서 2로 나눠준 값이 1, B의 Y좌표 2와 C의 Y좌표 더해서 2로 나눠준 값이 0. 결국 X는 얼마? 2, Y는 마이너스 2. 즉 마이너스 2,6과 2, 마이너스 2 사이에서의 거리 구하라 라는 문제가 된다라는 거야. 이해갑니까?